안녕하세요, 넥쓰리입니다. 오늘 제가 커피숍보다 좋은 당구장 2탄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한번 드리려고 여기에 나왔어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현재 영하 10도 정도 되고요. 이 당구장은 지금 동탄 1신도시에 있는 곳이고요. 저희 그 프랜차이즈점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여기에 왜 왔냐면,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인테리어 등박스랑 테이블, 그리고 CBCDS가 요즘 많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한번 나왔어요. 이 구장도 역시 코로나 집합금지가 되기 전에 이제 공사가 다 끝났는데 이제 또 처음 새롭게 오픈을 한 곳이에요. 굉장히 사연이 또 마음이 아픈 곳입니다. 이곳은 일단 건물을 소개를 해드리면 이 양촌리라는 고깃집 건물의 3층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가장 좋은 것은 뭐냐, 당구 치는 분들이 요즘 큐가방 들고 주차 시설이 좋은 곳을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어요. 이곳은 제가 그냥 눈으로 봐도 최소 한 60에서 70대 정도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정말 독특한 구조예요. 아주 재밌는 구조죠. 네, 여기 보시면 당구장 손님분들께서는 왼쪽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아, 여기 다시 올라가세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식사 안 하세요? <laughs> 밥 안 먹어?
네? 아, 밥이요?
밥 먹을 거 안 먹고. 나 밥 먹어야 돼. 아, 야, 일단 여기 있어, 근데.
들어가요.
나 바로 내려올게. 네. 자, 갑작스럽게 저한테 또 딱 걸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옵티머스는 아니지만 TM 빌리어즈 클럽 해서 진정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TM으로 오세요 라는 문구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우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여기 TM 빌리어즈 클럽에 들어왔어요. 우선 간단하게 한 바퀴를 둘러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일단 복도에 CBCDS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요. 우선 제가 조용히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올 시간이기 때문에 천천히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왼쪽 편에는 이제 사물함도 많이 배치가 되어 있지만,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물함에 넣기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에 여유 수납 공간, 그리고 오면 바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곳이에요. 여기는 제가 인테리어를 한 곳은 아니지만 이제 뭐 등박스라든지 뭐 채널이라든지 테이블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에 조금 제가 설명을 해서 수정을 많이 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클럽의 조금 다른 점은요, 사실 페인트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막 벽면들 보시게 되면 뭐 벽지라든지 데코타일 뭐 아니면 시트지 뭐 이런 것들이 아니고 정말 그 페인팅을 아주 고급지게 해놓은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왼쪽 편에는 앞에 공 치는 경기를 자연스럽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각 콘센트에는 당연히 충전기까지 다 해놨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개인적으로 커피 이렇게 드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구도를 만들어 드렸었습니다. 여기가 사실 되게 작은 방들이 많은데 뭐 여기 대표님께서 원래 흡연실을 4개를 만드시려고 했는데 제가 결사반대해서 두 군데만 지금 흡연실을 만들어 놨고요. 일단 안쪽으로 한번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아주 길게 뻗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는 자그마치 시비시디스 테이블이 무려 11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번 테이블 옆에 이제 흡연실이 따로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담배를 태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상호 TM 빌리어즈라고, 여기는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동탄 구시가지인데 동탄 1신도시에 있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가 좋은 점은 뭐냐? 주차가 아까 보셨죠? 한 7, 80대는 세워도 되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앞쪽으로 쭉 비춰주시면 네, 옵티머스의 시그니처 등박스잖아요. 그쵸? 많이 본 등박스잖아요. 이거 저희가 이제 특허돼서 지금 계속해서 네, 클럽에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시비시디스하고 여기 시비시디스 거치대, 이제 큐를 이제 놓을 수 있게끔 원목으로 전부 다 해놨고요. 지금 테이블 사물함 지금 1번부터 한 26번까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카운터 공간이고요. 설거지하는 거나 이제 좀 더러워 보이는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살짝 가려놨어요. 자, 이쪽으로 지금 옆에 공들 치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하우스큐가 슈브리스 브랜드의 하우스큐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손님들이 휴게 공간에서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소음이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편도 네, 사물함이 33번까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박춘우 선수가 상주에 있거든요. 그래서 박춘우 선수가 직접 여기서 유튜브 채널을 찍기 위해서 여기에 또 스튜디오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개인 큐 수리를 맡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쭉 한번 봐주시겠어요? 그러면 네, 저쪽 상호 로고 어떤가요? 굉장히 멋들어지지 않나요? 네. 따라오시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조용히 흡연을 하면서, 저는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또 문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경기 끝나고 여기서 또 손을 닦을 수 있는 공간, 아주 세련되게 타일을 이용을 해서, 네, 감사합니다. 해놨고요. 갑자기 점주님께서 무조건 커피를 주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급작스럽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실내 공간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당구 경기를 이용을 해서 찍고 싶은 분들은 여기 TM빌리어즈에 오셔서 직접 오셔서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지적했던 부분은 여기가 사실 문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이렇게 문이 바로 테이블 옆에 있으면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테이블이 조금 요쪽 테이블만 짧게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점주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쪽에 이제 바람이 안 들어오게끔 좀 보강을 해달라고 해서 지금은 이제 뭐 바람 소리도 전혀 안 들어오고 그런 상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커피 한 잔, 피디님 커피 한 잔 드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점주님께서 이 아메리카노를 주셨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와이프가 커피숍을 하고 있어서 커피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네, 아주 맛있어요. 네, 여기 꼭 들리셔서 원두커피도 드셔보시고 아주 좋은 서비스도 한번 맡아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주소는 제가 영상 마지막 하단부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여기 주변에 계신 분들은 꼭 들리셔서 아주 최고의 시설과 서비스를 경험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